안녕하세요. 책방차차 달콤 엘리입니다. 그동안 책방차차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였던 컨텐츠들이 대부분 30분에서 1시간이 좀 넘는 것들도 많았죠. 정확히 계산을 해보진 않았지만 대략 평균 30분은 넘을 것 같습니다. 간혹은 바쁜데 이렇게 길게 듣는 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짧고 굵게 10분에서 15분 분량으로 자주 업로드되는 하나의 코너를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 프로젝트의 시작을 열어줄 책은 바로바로 나관중의 삼국지입니다. 여러분은 삼국지를 몇 번이나 읽어보셨나요? 저는 어렸을 적에 15권짜리 삼국지를 딱 한 번 읽었습니다. 너무너무 재미있게 읽었지만 분량이 어마어마하다 보니 다시 읽을 엄두가 잘 안 나더라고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국지를 단 한 번도 읽지 않은 사람과 세 번 이상 읽은 사람과는 상대하지 말라고요. 한 번도 읽지 않은 사람은 무지하고 세 번 이상 읽은 사람은 사람을 다루는 술수가 영악해진다라는 것이 그 이유라고 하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삼국지는 너무 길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등장해서 헷갈리고 그래서 시작하기 쉽지 않은 책 삼국지를 축약해서 단 한 권으로 편집한 버전입니다. 그래서 지루하지 않고 깔끔하게 빠른 전개가 가능하겠죠. 또 핵심적 전략 전술과 권모술수를 중심으로 진행을 해서 재미를 더했습니다. 이미 삼국지를 한번 읽어보셨던 분이라면 예전에 읽었던 내용을 떠올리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한 번도 나는 읽어보지 않았다 하시는 분이라면 좀 더 편한 마음으로 빠르게 엑기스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황건적의 난이 시작되면서 유비, 관우, 장비가 처음 만나 의형제를 맺는 도원결의까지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책 삼국지 그 첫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황건적의 난. 동한말 황제인 영제가 무능하여 황제 구실을 제대로 못하자 환관들이 이 틈을 타 세도를 부리며 권력을 휘둘렀다. 장양을 중심으로 한 10명의 환관들이 모여 온갖 간악한 짓을 다하니 사람들은 이들을 십상시라고 불렀다. 이들이 황제에게 아첨하고 나라를 휘저어 조정이 부패하고 민생이 도탄에 빠지니 온 천하에 근심이 끊이지 않았다. 민심이 흉흉하고 나라가 뒤숭숭해지니 이를 참다 못해 민란이 일어났다.
머리에 황색띠를 두른 의적들이 난을 일으키니 이것이 바로 장각, 장보, 장량 형제가 이끄는 황건적의 난이다. 황건적의 난이 일어나자 이에 따르는 자가 50만에 달했다. 무능한 황제와 부패한 조정에 분노가 폭발한 의적들은 용감하고 광폭하여 가는 곳마다 대승을 거두니 관군은 황건적의 소문만 듣고도 질겁하여 줄행랑을 쳤다. 황건적의 난으로 온 나라가 들끓고 관군이 패전을 거듭하자 영제는 서둘러 조서를 내려 각 지역의 장군들을 불러 모았다. 영제는 장군들에게 황건적의 난으로 천하와 조정이 위험에 빠지게 되었으니 이들을 소탕하여 천하를 태평케 하고 대장부로서 큰 공을 세우라고 명했다. 또 한편으로 중랑장, 노직, 황보승, 주준에게 영을 내리기를 관병을 모아 세 방향으로 출정하여 의병들을 진압하라 했다. 황건적은 세를 넓혀 급기야 유주로 몰려가기 시작했다. 유주태수 유원은 황건적이 무서운 기세로 구름처럼 몰려오자 상황이 급박함에 어쩔 줄 몰랐다. 그러나 곧 마음을 가라앉히고 급히 교위 추정을 불러들여 논의했다. 황건적이 메뚜기 떼처럼 몰려오고 있소. 유주가 함락되면 큰일이오. 어찌하면 좋겠소. 유원이 대비책을 물어오자 추정은 궁여지책 끝에 대답했다. 지금 유주의 병력으로 황건적을 상대하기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고을마다 방을 붙여 관군을 모집해야겠습니다. 그 방법뿐이라면 그대로 해야겠지요. 유원은 당장 영을 내려 고을마다 황건적을 물리칠 관군을 모집한다는 방을 붙이게 했다. 생사를 같이 하는 도원결의. 탁현에는 유비라는 자가 있었다. 자는 현덕이라 하고 혈통을 거슬러 올라가면 한나라 황실 중산 정왕의 후손이었다. 유비는 신발을 팔고 천을 짜는 일을 하고 있었으나 기개가 남다르고 인품이 고상하여 누구나 그의 온몸에서 품어나오는 영웅의 기질을 느낄 수 있었다. 키가 7척 5촌으로 기골이 장대하고 긴 귀는 어깨에 드리워졌으며 두 팔을 내리면 손끝이 무릎 아래로 내려올 만큼 길었다. 긴 귀는 민심을 헤아리는 넓은 품성을 나타내고 긴 팔은 그가 귀한 인물임을 나타냈다. 유비의 모든 것이 그가 장차 천하를 위해 큰일을 할 인물임을 말해주고 있었다.
유비는 길을 가다 사람들이 모여 무언가를 열심히 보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자신도 발길을 그쪽으로 향했다. 벽에는 황건적을 진압할 관군을 모집한다는 방이 붙어 있었다. 그는 방을 읽다가 저도 모르게 깊이 탄식하며 길게 한숨을 내쉬었다. 그런데 홀연 누군가 등 뒤에서 우렁차게 말했다. 대장부가 나라를 위해 온몸을 바치고 있어도 모자랄 시국에 어찌하여 탄식만 하고 있는가. 천하를 위해 큰일을 해야 할 사람이 이렇듯 한숨만 내쉬고 있다니. 아, 참으로 안타깝구나. 유비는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듯 했다. 유비는 고개를 돌려 자신에게 이런 말을 하는 자가 누구인지 바라보았다. 그는 키가 8척이요 얼굴은 표범과 같고 눈이 부리부리하며 제비 같은 턱과 범 같은 목을 가진 무장의 위용이 가득한 사내였다. 유비는 그에게 통성명을 청했다. 나는 성이 장이고 이름이 비이며 자는 익덕이라 하오. 지금은 술 팔고 돼지 잡는 일을 생업으로 하고 있지만 그저 당장 먹고 살려고 하는 것이지 대장부로서 이 일을 평생 할 생각은 없수다. 난 어서 나라를 위해 큰 공을 세우고 싶소. 이 사람 역시 그 뜻을 소망하오. 유비와 장비는 뜻이 맞아 오랜 친구처럼 마음이 통했다. 그들은 서로에게 술잔을 청하며 술집에서 이야기꽃을 피웠다. 앞으로의 포부와 천하의 일을 논하며 대장부끼리의 우의를 다지고 있는데 갑자기 주점으로 위풍당당한 사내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키가 9척이며 수염이 2척 길이에 얼굴은 커다란 대추 같고 입술은 그린 듯 붉었으며 눈빛은 번뜩이며 살아있고 꿈틀거리는 눈썹은 누에고치처럼 굵고 길었다. 유비는 이 사내의 범상치 않은 됨됨이를 알아보고 자리를 같이 청하며 술을 대접했다. 일행이 없으시다면 우리 합석하심이 어떠하오. 사내는 호쾌하게 대꾸했다. 그거야 어려운 일이 아니지요. 세 사내는 한자리에 모여 같이 통성명을 했다. 모두가 천하 제일가는 장군의 위용을 가졌으며 금방 서로의 인물됨을 알아보았다. 주점문을 열고 들어온 얼굴이 붉은 대장부가 우렁찬 목소리로 자기 소개를 했다. 난 성이 관이며 이름은 우고 자는 운장이라 하오. 난 본디 불의를 참지 못하는 성격이라 의협심에서 10여 명의 못된 무리를 죽이고 그 죄를 면하려고 강호를 떠돌고 있소. 그런데 떠돌아다니다 황건적을 물리칠 관군을 모집한다는 방을 보고 내 힘을 나라를 구하는 데 바치고자 관병에 지원하려 하오.
유비, 관우, 장비 모두는 서로가 천하를 위해 큰일을 하고자 하는 뜻을 가졌음을 알고 금세 의기투합했다. 이렇게 마음이 같을 수가. 마을로 내려간 세 영웅은 굳은 결의를 다지고 천하대사를 밤새 논의하였다. 이튿날 세 사람은 마을 뒤편의 도원으로 갔다. 그들은 그들만의 의식을 위해 도원의 향을 피우고 까마귀, 백마, 소 등의 제물을 늘어놓은 다음 하늘을 향하여 정중히 절을 올렸다. 우리 세 사람은 서로 성은 다르지만 생사를 함께하는 형제가 되어 나라를 구하기 위해 서로 힘을 합칠 것을 맹세합니다. 그들은 돌아가면서 절을 올린 뒤 하늘에 대한 의식을 마쳤다. 유비가 가장 나이가 많으니 맏형이 되고 그 다음 관우가 둘째가 되고 가장 나이가 어린 장비가 막내 아우가 되어 의형제를 맺었다. 우리는 이제 죽는 그날까지 형제의 도를 다할 것을 약조했소. 변치 않는 마음으로 장부의 의를 다합시다. 이 결의로 세 사람은 피를 나눈 친형제보다 더 진한 의리와 우의로 뭉친 사이가 되었다. 장비는 검을 만드는데 달인이 된 장인을 한 명 청하여 유비가 쓸 쌍고검과 관우가 쓸 청룡 언월도, 자신이 쓸 긴 창인 장팔점 강모를 만들게 했다. 정성을 다하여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장인은 쇠를 녹이고 달구고 두들겨서 그들 의형제들이 사용할 병장기를 제조했다. 오늘 삼국지의 시작으로 유비, 관우, 장비의 소개가 있었는데요. 간략하게 하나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유비, 관우, 장비의 키는 어느 정도나 될까요? 그냥 뭐 막연하게 관우의 키가 매우 컸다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이 책에 정확한 키 소개가 나오네요. 유비는 7척 5촌, 관우는 9척, 장비는 8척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단위라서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1척은 30cm라고 해요. 그래서 다들 거인인 건가 했는데 당시 후한말에 사용했던 단위는 또 지금과는 달라서 1척은 23.7cm로 계산을 해야 합니다. 1촌은 2.37cm고요. 따라서 유비는 177.75cm고요. 장비는 8척이니까 189.6, 9척인 관우는 무려 2m 7cm입니다. 정사 삼국지에는 장비와 관우의 키는 기록되어 있지 않다고 하는데 오늘 소개할 책을 바탕으로 해서 알려드려봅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 모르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조조가 등장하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책방차차 달콤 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